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코어를 강화시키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시고요. 자, 무릎을 구부리셔서 편안하게 몸쪽으로 안아주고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자, 두 다리 쭉 피셔서 왼쪽 뒤꿈치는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발끝을 몸쪽으로. 양손 편안하게 펼쳐낸 상태에서 오른 무릎 90도. 자, 바깥쪽으로 원 그리며 골반은 움직이지 않게 왼쪽 뒤꿈치 꾹 누르시면서 고관절 풀어줍니다. 둘, 하나. 자, 골반 허리 움직이지 않게 반대쪽으로도 원 그려볼게요. 왼쪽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둘, 하나. 이제 오른쪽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서 왼무릎 접어 90도. 바깥쪽으로 천천히 원 그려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으로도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셋, 둘, 하나. 이제 양무릎 접어줍니다. 자, 왼쪽 뒤꿈치 한 번 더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오른 발바닥을 천장으로 밀어볼게요. 민 상태에서 골반 뒤집어지지 않게 복부 힘주시면서 발바닥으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둘, 셋. 왼쪽 뒤꿈치 뜨지 않아요? 둘, 하나. 이제 오른쪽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서 왼 발바닥 천장 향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넷, 셋, 둘, 하나. 이제 왼무릎 접어서 양무릎 모아줍니다. 자, 손등 반반, 엉덩이 반쯤 걸쳐주시고요. 팔꿈치는 쭉 펴보도록 합니다. 자, 무릎 양발 모아서 천장 위로. 발등 길게 늘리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교차합니다. 셋, 후, 둘, 후, 하나. 두 다리 쭉 뻗어주시고요. 가능하면 상체 올라오셔서 목이랑 어깨 힘드시면 그냥 올라오지 마시고 머무르신 상태에서 다리 교차하며 복부 힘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접어서 안아줍니다. 자, 이번엔 두 다리를 모아볼게요. 모은 상태에서 마시고 바닥 닿기 직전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셋, 둘, 하나. 자, 힘들면 다리만 움직이셔서 복부 강화 가능하신 분들은 날개뼈 하각까지 올라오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접어줍니다. 양손 무릎 잡고 가볍게 안아주세요. 자, 양발 내려놔 한 손 한 손 엉덩이 반만 걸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다리를 쭉 사선향하게 뻗었다가 구부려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힘들면 무릎 구부렸다 폈다 가능하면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머리 바닥입니다. 자, 무릎, 양발 골반 넓이로 내려놓고요. 두 팔 머리 위로 만세. 발바닥 꾹 누르시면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90도 들어 올려주시고요. 손끝 앞쪽 쭉 뻗어내셔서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오른 무릎 바닥. 자, 왼무릎 접어서 90도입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 접어 몸쪽으로 안아줍니다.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번엔 무릎이랑 양발을 모은 상태에서 발바닥 붙이시면서 무릎을 열었다가 모아줍니다. 무릎 양발 모은 상태에서 발바닥 붙이면서 무릎을 대각선 45도 열어냈다가 모아줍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발바닥 붙여서 무릎 열었다가 무릎 양발 모아줍니다. 상체 올라와 10번 이어가 볼게요. 두 팔 머리 위로 만세. 숨 마시고, 자, 내쉬며 팔 뻗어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머리 바닥 무릎 접어서 안아줍니다. 후. 자, 이제 무릎을 접어 테이블 포즈로 준비해 봅니다. 양손 어깨 넓이, 어깨 아래 손목이고요. 무릎 양발 골반 넓이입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주시고요. 한 무릎 한 무릎 피셔서 플랭크 포즈를 유지합니다. 정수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 손바닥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힘들면 유지 가능하신 분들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당겨서 복부를 쥐어짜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접어 엉덩이 뒤꿈치로 눌러줍니다. 배꼽 바라보시면서 올라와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쭉 뻗어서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손가락이 몸쪽을 향하게 손바닥, 팔꿈치 구부려 등 뒤 가볍게 조여줍니다. 어깨 기대어지지 않게 등 뒤 조여주시고요. 두 무릎 구부려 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에 다리 뻗고요. 발등 길게 늘려서 왼쪽으로 반원, 오른쪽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반원을 그려줍니다. 발끝이 왼쪽 사선을 향했다가 오른쪽 사선을 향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 접어주시고요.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보도록 합니다. 발등 길게 늘려 양손 가슴 옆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발등 쭉 밀어내시면서 시선 천장 멀리 바라볼게요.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양발 모아 엉덩이 뒤꿈치 한번 꾹 눌러줍니다. 배꼽 바라보시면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앞쪽 보고 앉아주시고요. 양손 깍지 껴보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기지개 쭉쭉쭉 내쉬며 바닥으로 툭 떨궈볼게요. 어깨 가볍게 틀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필요해.